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하나님 너를 보내신 오늘은 가장 기쁜 날. 사랑해 친구야, 만나서 반가워. 사랑해 친구야, 하늘만큼 땅만큼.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아픔 많고 상처 많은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아픔 많고 상처 나를 안아주시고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분 나의 예수님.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지금 이 시간 예배합니다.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늘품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 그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때 큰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의 말씀과 같이 우리 친구들 서로 연합하여 동거함이 아름다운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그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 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 머리 위에 부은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을 타고 흘러서 그 옷깃까지 흘러내림 같고 헤르몬의 이슬이 시온산에 내림과 같구나. 주님께서 그곳에서 복을 약속하셨으니 그 복은 곧 영생이다. 아멘.
늘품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전도사님과 지난주에는 스승의 주일을 맞아서 예수님의 제자이자 우리들의 영적 선생님이신 목사님, 전도사님, 그리고 교회 선생님들을 기억하는 한 주를 보냈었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배워야 될 세 가지가 있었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네요. 자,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것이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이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알게 된, 믿게 된 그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하는 것이었죠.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준비가 됐나요? 자, 친구들 마음의 준비가 됐다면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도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준비하시고 말씀 속으로 숑! 친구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그림에서부터 오늘의 이야기가 시작된답니다. 이 그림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데요. 이 그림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한 곳으로 향하고 있었답니다. 그곳은 바로 시온산이었는데요. 그곳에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장소가 있었기 때문이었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두 시온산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서로 인사도 주고받고 샬롬 인사하고, 그리고 우리가 기뻐 찬양하듯이 사람들도 찬양을 하면서 시온산에 올랐어요. 다윗 왕은 예루살렘 성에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는데요. 그 모습을 보며 오늘의 말씀과 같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이 동거하는 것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 서로서로가 인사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가는 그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말한 것이었죠. 그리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 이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마치 아론에게 부어지는 그 기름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바로 이 모습이 헐몬산의 이슬과도 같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친구들은 이게 무슨 표현인지 다 알 것 같나요? 전도사님이 하나하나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다윗 왕은 왜 이 모습을 기름과도 같다고 표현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그 미끌미끌한 기름을 본 적이 있나요? 엄마가 계란 후라이 해줄 때 이렇게 칙 뿌리는 그 기름 말이에요.
기름을 두르면 음식이 타지 않고 잘 구워질 수 있어요. 그렇게 미끌미끌한 그 기름은 옛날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택하시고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그 사람을 거룩하게 구별하실 때, 거룩하게 따로 너는 특별한 존재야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기름을 사용하셨답니다. 그래서 그 구별되고 아름다운 선택받은 그 모습이, 선택받은 그 이스라엘의 모습이 서로서로 공동체로 함께하는 그 모습이 바로 기름과도 같다 이렇게 말을 한 것이에요. 하나님께 구별되고 거룩하게 선택받은 특별한 사람들과 같다. 특별한 그 모습과 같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왜 다윗 왕은 바로 그 모습을 헐몬산의 이슬과도 같다고 말을 했던 것일까요? 이슬이 뭔지 아나요, 우리 친구들? 이슬은 맑은 날 아침 새벽에 맺히는 물방울인데요. 우리 친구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밖에 나가면 나뭇잎이 촉촉할 때가 있어요. 그 헐몬산의 이슬이 이스라엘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었답니다. 이스라엘은 비교적 건조한 기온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주 아주 건조해서 물을 많이 마셔야 되는 그런 나라인데요. 그 나라에 비가 잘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식물들이 물을 많이 먹지 못해서 자라나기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 있을 텐데, 그때 바로 헐몬산의 아침에 내리는 그 촉촉한 이슬이 식물들을 쑥쑥 자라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슬은 식물들에게 있어서는 생명과도 같은 존재였던 것이죠. 다윗 왕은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아름답다고 감탄하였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아름답군요, 주님. 이 모습이 거룩하게 구별된 그 기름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식물들을 자라나게 하는 그 생명의 이슬과도 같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것이에요. 친구들, 오늘 배운 것처럼 이슬은 온 곳곳에 아침마다 내려지는데요. 그 작은 이슬들이 모이면 많은 물이 되어서 큰 강물을 이루게 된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각자 다른 곳에서 교회로 모여서 그 생명의 강이 흐르는 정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 했다는 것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 시간 이곳에 모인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잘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또 헐몬산의 이슬과도 같이 각기 다른 곳에 있지만 마음이 하나로 모아져서 정말 큰 강물을 이루는 그 생명의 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뻐하시는 그 강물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선택받은 아주 특별한 존재들인데 우리 특별한 친구들이 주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하여 더욱 아름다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예수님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짜잔! 지금은 광고 시간. 우리 친구들 오늘의 첫 번째 광고는요. 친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암송 말씀 외우기입니다. 오월의 암송 말씀은 바로바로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인데요. 오늘도 함께 외워보도록 할게요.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월도 지금 벌써 넷째 주가 되었어요. 다음 주가 오월 다섯째 주인데요. 한 번 더 열심히 외워보도록 해요. 그리고 두 번째 광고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동안 너무나도 열심히 온라인 예배에 참석해 주어서 전도사님도 너무나도 기뻤는데요. 코로나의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또 코로나 상황이 잠잠해짐에 따라서 온라인 예배는 유월부터는 진행되지 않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앞으로는 전도사님과 얼굴 마주보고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함께 간식도 먹으면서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따라서 온라인 예배는 다음 주인 오월 이십구일까지만 진행이 됩니다. 우리 친구들 잘 기억했다가 전도사님이 보고 싶다면, 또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싶다면 함께 예배를 나와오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이 종종 문고리 심방으로 친구들 찾아가고 친구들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라면 교회에 오고 싶다면, 또 전도사님 보고 싶다면 언제든지 조치원 성결교회에서 볼 수 있으니까요. 너무너무 아쉬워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